여러분, SEC와 리플의 소송 판결이 3일밖에 남지 않았어요. 준비하셔야 합니다. 이 시점에 흔들리면 안 됩니다. 결국 엄청난 일이 발생했습니다. CBDC 국제 정식화폐 경쟁에서 리플이 선두를 달리고 있다라는 아주 큰 호재가 잇따라 발생했어요. 이런 상황이 계속된다면 당연히 선정될 수 있습니다. CFTC의 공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SEC는 이제 어디에도 서 있을 곳이 없어지고 있어요. 이 모든 권한이 뺏기는 순간 비트코인 시장은 거대한 상승장이, 실제로 작년부터 리플과 CFTC가 회동하는 이유가 있었어요. 이제 어떤 기관도 막지 못할 거고 23년도에 리플은 이더리움의 시총인 250조 정도는 가볍게 돌파할 것이다. 이런 전문가들의 예상이 최근 굉장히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리플이 소송에서 승리하고 CBDC 경쟁에서도 또 승리! 어디까지 상승할지 알 수 없는 놀라운 사실들. 이런 상황이 계속된다면 리플의 목표가는요, 더 이상 10,000원이 아니에요. 만약 여러분들이 지금 리플을 보유하고 있다면 오늘 영상 절대 놓치지 않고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시길 바랍니다. 코인마당은 절대로 시청자에게 금전 요구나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의 물린 코인 탈출하는 방법과 차트를 보며 단타로 수익을 얻는 방법까지 진심으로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을 어떠한 대가 없이 도와드리겠습니다. 화면에 표시된 제 번호 010-7591-3280 숫자 3 문자 보내주시면 답장해드릴게요. 착하고 성실한 투자자들의 유료방 피해 제보를 받고 있습니다. 직접 사기를 당하셨거나 혹은 목격한 경우 제 번호로 꼭 제보해주세요. 더 나은 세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행운이 따르실 거예요. 부탁드립니다. 자, 바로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고의적으로 바이낸스의 악재를 조성해서 개미 투자자들을 한 번에 쓸어버리고 정상적인 박스권으로 들어가는 모습이 나타나면서 알트코인들이 조금씩 움직이기 시작하는 모습이에요. 아직 스택스 같은 경우는 약간의 여력이 남아있어서 이것에 주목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홍콩 거래소 오픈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지금 네오나 온톨로지 같이 중국에서 지속적으로 매수하고 있는 중국 코인들, 이것들도 반드시 확인하시길 바라고요. 불장이 본격적으로 시작되기 전에 매집량들이 여러 곳에서 나타나고 있으니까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꼭 준비하셔야 돼요. 적어도 이번 주 안에 조금 잡아두면 다음 주까지 최소 2배는 볼 수 있는 시가총액이 낮은 잡코인들 차트에서 계속 눈에 띄죠. 매집량도 지금 많아서 여러분들께서는 지금부터 시가총액 2천억 미만인 이런 코인들에 주목하시길 바랍니다. 기존 시청자분들 중에서 저한테 종목 공유 요청해주신 분들은 오늘 제가 차트 살펴보고 신규 추가된 잡 알트코인들 정리해서 저녁에 단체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 리플의 호재가 계속해서 연이어 터져나오고 있어서 아마 이번 주말 내로 1,000원 이상의 가격을 보게 될 것 같은데 현재 거래량이 매우 심상치가 않아서 설명해야 될 게 많아요. 자, 제 투자 방송 보러 오신 분들은 이거 머릿속에 각인될 때까지 필수적으로 봐야 합니다. 그냥 외웁니다. 잔말 말고 외웁니다. 투자 유의사항 한 번 더 살펴봅시다. 제가 공유하는 종목들로 단타 수익 내는 거 따라하고 계시잖아요. 고점과 저점을 비교하고 일봉과 주봉을 모두 확인하면서 참여하실 것, 세력 매수량과 호가창을 확인하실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 3분할. 반드시 3분할로 참여하시는 거, 이 세 가지 원칙을 여러분의 머리에 꼭 새겨두고 어떤 상황에서도 깨시면 안 돼요. 여러분이 제 구독자라면 욕심 부리지 않고 딱 적당한 수익만 거두고 나올 거. 이 원칙만 지키시면 여러분들이 그동안 잃어버린 원금 수월하게 회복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요, 세력 매집량 관련 공부가 아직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저한테 물어보시면 제가 친절하게 자세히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제가 투자하는 코인들의 종목을 받아보시는 방법은 두 가지인데 지금 여러분들께 공개할게요. 제 번호 단 한 번만 공개합니다. 화면에 표시된 제 번호 010-7591-3280 숫자 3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투자하는 종목들 저녁에 정리해서 단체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종목 요청이에요. 자, 두 번째 방법은 저희 카톡방에 참여하시는 방법입니다. 전 이걸 가장 추천드리는데 방법은 같아요. 지금 번호를 그냥 저장하세요. 010-7591-3280 문자로 카톡을 보내주시면 제가 비공개로 설정해놓은 방에 들어올 수 있는 링크를 답장으로 보내드릴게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손실을 보시고 고생하신 분들을 도와드리려고 시작한 일이라서 전 커피 쿠폰도 요구 안 해요. 100% 무료입니다. 요즘 문자 보내는 거 100원도 안 들잖아요. 여러분, 정말 부지런히 해야 복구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돈도 받지 않고 남는 것도 없다. 근데 이런 일을 왜 하냐? 여러분, 제 돈은 제가 투자해서 아주 잘 벌고 있어요. 저희 카톡방에 참여하고 있는 분들은 이미 알고 계세요. 그 종목들을 제가 투자하고 공유하기 때문에 저에겐 당연히 손해를 본 일이 없죠. 자, 그럼 바로 오늘 리플 방송 시작할게요. 자, 먼저 이것부터 확실히 보고 갈게요. 이번 주 3일 남았죠. 판결이 나온다는 소식이 여기뿐만 아니라 신뢰할 수 있는 해외 소식통에서도 계속 전해지고 있어요. 바로 리플의 1차 승소 판결이 나온다는 겁니다. 이 판결만 나오면 그 자리에서 바로 1달러, 이번 주말에 바로 1,000원 넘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 흔들리더라도 리플 지금 손절하시면 엄청 후회할 겁니다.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예전에 제가 유튜브에서 리플이 CBDC 가능성이 있다고 언급했을 때 완전 사기꾼 취급을 받았었는데 이제 현실화되고 있어요. 게다가 CBDC 선정 경쟁에서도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기사에 매우 구체적이고 아주 충격적인 내용이 들어있어요.
리플이 CBDC 경쟁에서 솔루션 제공 업체로서 입지를 다지고 있다. 무려 20개 국가와 리플은 CBDC 솔루션 관련 협업을 진행하고 있으며 영국은행의 디지털 파운드화에 관한 자문 보고서에도 언급됐다. 자, 이제 CBDC를 실현할 수 있는 유일한 코인, 제가 그건 바로 리플뿐이라고 수백 번, 수만 번 강조했어요. 전송량, 수수료와 속도 면에서 따라올 경쟁자가 없는 데다 미국이 끊임없이 강조하는 탄소 배출과 친환경 측면에서도 리플이 종합적으로 1위거든요. 앞으로 4년 내에 CBDC 상용화에 리플이 확정되면 여러분, 가격에 대해서 말할 필요조차 없겠죠. 이더리움 시가총액을 넘긴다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에요. 바로 이것 때문에 그런 얘기가 넘쳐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바로 CFTC. SEC랑 지속적으로 대립해온 건 모두가 알고 있죠. 코인이 상품이라고 다시 한번 주장하며 SEC와 자기들은 다르다고 명확하게 구분을 두면서 이런 태도를 계속 보여주고 있어요. 로스틴 베남 CFTC 의장이죠. 2023년도에 미국 가상자산 규제감독기관으로서 능력을 발휘하도록 지원해달라고 부탁하고 있어요. 코인 감독을 맡겠다고 주장하면서 SEC는 이제 사라져야 된다. SEC는 이제 곪고 곪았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왜 CFTC 얘기를 계속 하냐면 리플이랑 관련이 깊잖아요. 이 관계는 벌써 작년부터 이어져 왔고 이제서야 결실을 맺었어요. 리플랩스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CFTC 위원과 상당히 꾸준하게 회동하고 있어요. 결국 SEC 소송에서 승리할 거란 예측이 나오고 있죠. 자, 이걸로 SEC와 CFTC가 대립하고 있어요. 리플이 상품으로 분류되면 CFTC 승리가 되고 증권으로 분류되면 SEC 승리가 되는 건데, 리플이 이긴다면 CFTC가 미국 가상자산 주무부처가 되죠. 그러면 SEC가 지금까지 리플을 괴롭혀온 게 다시 한번 부각되겠죠. CFTC 위원과 리플 대표의 만남이 리플 승소의 징후를 보여주며 SEC보다 우세하다고 할 수 있죠. 게임은 끝났어요. 여러분들은 리플을 어느 가격에 팔 건지만 고민하고 계세요. 이런 만족스러운 날들이 가까워졌다고 저는 확신을 가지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이건 정말 허황된 기대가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리플 차트를 보면서 매도벽이나 저항대 이런 얘기하면서 저항대 맞으면 떨어진다고 하거나 뭐 장기 횡보 가능성도 있다거나 뭐 그리고 뉴스를 통해서 팔라고 선동하는 그 차트쟁이들 방송 보시면요, 영원히 큰 수익 못 봅니다. 이딴 거 보지 말라고 몇 번을 말씀드립니까? 리플 같은 코인을 다루면서 차트 방송을 하는 것 자체가 저는 코인 몰라요, 주식하다가 리플이 조회수가 높아서 유튜브 시작했어요, 이런 걸 입증하는 거예요. <laughs> 아니, 지금 CBDC랑 CFTC 얘기 나오는데 차트는 무슨 차트 얘기가 왜 나와요? 신뢰할 수 있는 가상자산인데 차트가 무슨 의미가 있어요? 지금 핸드폰 꺼내서 저에게 요청을 보내주세요. 요청을 어떻게 보내냐? 개인번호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010-7591-3280 숫자 3. 제가 확인한 후에 한 번에 정리해서 종목 3개에서 4개 정도로 답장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알트코인들, 여러분들이 수익 내기 좋은 것들 차트 둘러보고 또 영상 만들어야 하니까요. 아쉽게도 이쯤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